안녕하십니까, 두일이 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맹글어 놓고는 제가 속아삐리지만 맛 하나는 밑반찬계에 내가 왕이여 할 수 있는 어묵볶음 한 맹글어 보겠습니다. 저는 속았지만 여러분들은 속지 않기를 바라면서 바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어묵을 동글동글한 어묵볼로 200g을 준비합니다. 사각 어묵을 가로 세로 3cm 정도로 길이로 잘라가 준비하셔도 됩니다. 오늘 요리가 기름을 조금 사용할 거라 어묵은 끓는 물에 20초 정도 데치가 데워주면서 기름기도 좀 빼줍니다. 오늘의 맛내기 재료 양파 중간급 한 개를 1cm 정도 두께로 채를 덩그러줍니다. 양파는 반으로 쪼개가 밑둥을 사선으로 요래요래 칼집을 넣어가 한번 파준 다음에 잘라주시면 나중에 볶을 때 낱개로 잘 풀리니까 참고 하십시오. 대파는 가능하면 흰 대부분으로 5분의 1개 약 20g을 잘게 채를 썰어줍니다. 오늘의 초간단 양념장 제조 진간장 4스푼, 일반적인 어묵볶음에는 어묵 70g당 진간장 1스푼이면 적당합니다. 하지만 오늘은 양파가 들어가니까 1스푼을 더 넣어줬습니다. 미림 2스푼, 설탕 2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설탕은 완전히 녹아주셔야 합니다. 근데 바빠 죽겠는데 설탕이 잘 안 녹으면 전자레인지에 15초 정도를 돌린 다음에 섞어주시면 잘 녹습니다. 이제 한번 찌지고 볶아 보입시다. 프라이팬에 식용유 3스푼을 부은 다음 불을 약불로 해서 달궈줍니다. 강불로 했다가 시커먼 뭔가를 보고 싶으시면 강불로 하셔도 됩니다. 약불에 달궈진 기름에 다진 마늘 1스푼을 부어줍니다. 마늘이 기름에 골고루 튀가지고 잘 퍼트리가 튀기다가 마늘 향이 솔솔 올라오면 다져놓은 대파를 들이부어줍니다. 저는 마늘을 대략 20초 정도를 튀긴 다음 대파를 넣었습니다. 이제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약불에 볶아주다가 채 썰어놓은 양파를 들이부어줍니다. 불은 약불, 계속 약불을 유지한 채 양파가 갈색갈색해질 때까지 천천히 볶아줍니다. 천천히 볶아주면서 양파가 갈색갈색해지면 감칠맛 나는 단맛이 마파기름을 한층 맛깔나게 업그레이드 해줄 겁니다. 저는 약불에 4분 정도를 볶아줬습니다. 이제 설탕을 완전히 녹아준 양념을 부어줍니다. 혹시나 바닥에 설탕이 남아있다면 박박 긁어가 들이부어주세요. 약불을 유지한 채 잘 볶아주면서 30초 정도를 볶아주면 양파와 마파기름에 볶아진 간장 양념의 짠짠한 향이 콧등을 팍팍 때려줄 겁니다. 그때 삶아놓은 어묵을 부어줍니다. 어묵을 넣고 불을 강불로 올린 다음 휘리릭 20초에서 30초 정도를 강하게 볶아줍니다. 그러고 불을 약불로 다시 낮춰가 물엿 2스푼을 뿌린 다음 10초 정도만 섞어가면서 볶아줍니다. 물엿을 마지막에 뿌리면 어묵 표면이 코팅이 돼가 좀 더 오랫동안 촉촉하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쫀득한 느낌이 들고로 끈적함을 살짝 더해줍니다. 이제 불을 끄면 완성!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레시피에서 무엇을 속였을까요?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사실 오늘 제가 볶은 것은 어묵이 아닙니다. 제가 냉동실에 어묵볼과 치킨볼을 쪼매난 통에 소분해가 한 번씩 먹을 양만큼 넣어놨습니다. 근데 실수로 그만 어묵볼과 치킨볼을 분간을 못하고 치킨볼을 사용해봤네요. 볶을 때 생각보다 때깔이 안 나와서 왜 그러지 하고 자세히 보니까 어묵이 없는 치킨볼 밀가루 튀김옷이 물에 팅팅 불어가 양념을 다 빨아먹고 제끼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영 모양이 안 나오더라고요.
튀겨야 할 놈을 삶아 뿌으니 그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장담하는데 요렇게 해가 어묵을 볶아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본의 아니게 여러분을 속여버린 어묵 아닌 어묵볶음 어이없게 보셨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번 달려보입시다.
그래도 맛있다.